물 따라줄까 여보?
위에 술 여기 있어.
새우 껍데기까지 다 못 먹잖아.
다 먹는 거야 이거는.
다 먹는 게 그게 좋은 거야.
맛있다.
빨리 먹어.
아, 술은 이렇게 먹어야 돼.
당신 근데 어떻게 먹어?
원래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지.
너는 먼저 하나 먹어.
맛있어.
나 조그만 거 먹어. 니 조그만 거. 뭐 다 익었어. 이거 다 익었어.
잡수세요.
맛있다.
어.
형님, 안 오는 사람들은 부를 필요 없어. 그냥 우리끼리 먹으면 돼.
있는 사람들이나 얼렁얼렁 먹어.
먹고서 남은.
안 오는 사람들은 부를 필요 없어. 난 시원한 거.
응.
하나 퍼.
얼음물?
응. 그래야 술 취한단 말이야.
안 뜨거우세요?
응.
그 물을 시원한 거를 한 조그만 거를 이렇게 사오던 큰 거를.
안 뜨거우세요?
너는 여기 접시 있지?
언니는 얼음 안 나오지 정수기에서.
아니 저기 있잖아.
우리 여기 있다 안 나지.
저기 사오면 되지 시원한 물.
집에 가야지 나오지.
얼음장 있을 거야.
맛있다.
맛있지?
네.
자, 니 아까 알. 자, 니 알 먹어.
쑥도리맥 먹어야 되는데, 아, 쑥도리맥, 아, 쑥도리맥 먹다.
쑥들맛이 뭐 안 나는 걸 내가 뭐.
알도루미가 좀 어느 정도 끝나야지 도루미가 나.
야, 오늘 알도루묵 이게 얼마짜리인데? 4만 원짜리 한 드름에.
알도루미가
오늘도 속초시장에 내가 13석 들어가고 있어.
우리밖에 없었어, 도루묵.
그것도 서로 달라는 거.
20마리에 4만 원.
형님, 사가는 사람 있어요?
그럼 영업집에 있어야 나한테.
없어서 못 팔았어. 이거 우리가 먹으려고 빼놓은 거야.
껍질 왜 안 먹어요? 어?
야는 껍질 싹 먹어. 야는 쓰레기 안 나온다. <laughs>
아빠 껍질 안 먹어. 그런 게 잘 먹네.
아빠 보러 배우라 그래, 근영아. 경현아.
당연히 제대로 먹을 줄 아네.
이렇게 바닥을 비워야지.
많이 잡세요. 아, 나 붕 타고 가고 싶어.
형원 엄마, 베트남 새우보다는 맛있지. 감칠맛이 있지. 베트남 새우는 살만 많지.
경현아, 앉아서 먹어. 베트남 새우보다 훨씬 맛있어.
단맛이 안 나지.
여보, 얼음은 없대.
얼음은 없어 여기는.
자,
얼음은 그냥 마셔.
경현아,
그냥 그런
<laughs> 얼음은 그냥 마시래.
자. 얼음 가게에 있는데.
형님 앉으세요. 의자, 형님 의자요?
어, 잠깐 있어.
야, 요거.
너 의자 가져와.
우리 의자 없는데.
자.